안녕하세요. 유수연입니다. 자, 오늘 One Point English 다섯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어떻게 재미 좀 있으세요? 영어에 재미가 좀 붙기 시작하세요? 우리는 그동안 영어를 너무 무겁게 배웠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어, 영어 공부 방법을 보면요. 마치 전 국민의 영어 석사, 영문학과 석사 혹은 영문학과 박사를 지향하는 그날까지, 전 국민이 영어를 완벽하게 하는 그날까지 너무나 힘들게 공부를 하세요. 근데 그 왜 이렇게 영어 공부가 힘들까요? 왜 이렇게 힘드냐면 우리가 모두 공부를 할 때 영어를 아카데믹하게 공부를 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내내 우리 영어 그러면 reading을 위주로 배워요. 그러니까 독해, 읽고 이해하기. 그건 당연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수능이 그런 식으로 시험이 진행되고 여러분들이 대학까지 그런 식으로 영어를 접근하시게 된 건 영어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목적이 상위 지식을 습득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때는 영어 공부를 할 때 목적이 아, 내가 영어를 잘해서 전공책을 읽고 영어로 수업을 듣고 이런 게 목적이다 보니까 수능, 그래서 고등학교 혹은 대학교 때까지 보면은 독해를 위주로 하는 영어를 하셨어요. 자, 그런데 이제 대학까지 다 졸업을 하고 나서 어, 이제는 더 이상 이 아카데믹한 목적으로 영어 공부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정말 일상생활에서 필요해서 하는 영어예요. 그렇게 어려운 단어들을 수만 개를 외워놓고도 막상 일상생활에서 아주 간단한, 예를 들어서 천일 동안 사랑을 했어요. 그러면 for the thousand days일까요? During the thousand days일까요? 이런 것들도 자신 있게 대답이 딱 안 나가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의 공부의 극과 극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고등학교, 대학교까지는 아카데믹한 영어, 즉 어려운 지문이나 어려운 단어들을 위주로 하는 영어에 말 그대로 쩔어 있으셨죠. 그 다음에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나니까 어떻게 하셨어요? 공부의 방향을 잃으셨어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학원에 가서 How are you? I'm fine, thanks 하다가 지치시죠. 그래서 왜 이러냐면 영어를 공부해야 되는 목표나 방향이 정확하지 못하셔서예요. 자, 영어를 잘하는 그날까지 영어를 native처럼 잘하고 싶으세요? 어, 그건 안 돼요. 음. 자, 어떻게 영어를 native처럼 다 잘해요? 죽어서 미국에서 다시 태어나야지. 왜냐하면 우리는 영어 생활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추상적으로 영어를 잘하는 그날까지를 기다리지 마시고요. 지금 당장 내가 하루에 쓰는 백 마디 아니면 하루에 쓰는 천 단어, 그거라도 자신 있게. 그래서 해외 여행을 가면은 물건이라도 살 수 있고 해외 출장을 가면은 자, 어, 필요한 정보라도 정확하게 잡아올 수 있는 요 정도까지를 일 차 목표로 좀 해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가 나오다가 제가 무슨 얘기를 했어요? For the thousand day예요. During the thousand day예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Thousand days.
음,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얘기하세요? the가 붙으면 during이고 the가 안 붙으면 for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아유, 그런 건 중학교 때 하시는 얘기고요. For 같은 경우에는 지속성을 강조해요. 그러니까 그 기간 내내 발생하는 거죠. I was here for the last summer. Was 상태 동사죠. 여기에 계속 있었어요. 여름 동안 내내. 이럴 때 for를 쓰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during the thousand days 이런 표현은 잘 안 쓰는 이유가요. 왜 그러냐면 during이라는 건 특정 기간 동안 특정 행위가 발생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he was killed during the war 라고 얘기하면요. 이 전쟁이 발생한 시작과 끝이 있겠죠. 그 기간 동안 이 사람이 한 번을 죽임을 당한 거죠. 여러 번 죽은 게 아니고 지속적으로 죽은 게 아니고 한 번. 그러니까 특정 사건, 특정 기간 동안 어떤 특정한 행위가 한 번 발생했죠. 이럴 때 during을 쓰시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중학생들처럼 뒤에 the가 있으면 during이고 the가 없으면 for예요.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요. 앞에서부터 문장을 완전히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충분히 녹이면서 하시는 거예요. 그 기간 내내 I was there. 자, for the last summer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I got an accident. 사고가 났어요. During the last summer. 지난 여름 동안 사고가 한 번 난 거죠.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맨 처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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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처음 얘기로 돌아가면 어떻게 되죠? 음, 자, 천일 동안 사랑을 했어요. 그러면 사랑이란 감정이 특정 순간에 특정 한 번 일 초 딱 생기고 딱 사라지나요? 아니죠. 천일 동안 지속이 쭉 된 거죠. 예. 이렇게 되면 지고지순한 사랑이 되겠네요. 자, 어쨌든 천일 동안 사랑을 쭉 했어요. 지속이에요. 그럴 땐 for a thousand days라는 표현을 쓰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일상생활에, 자, 여기 잠깐만 들어주세요. 우리가 일상생활에 주고받는 대화는 백 개의 문장이 안 돼요. 그건 어느 나라 말이나 마찬가지예요. 뭐 우리가 일상적으로 뭘 얘기하죠? 밥 먹었어? 집에 갔어? 자, 잠 어제 잘 잤어? 또 뭐가 있죠? 네. 제가 보기는 이래도 별로 말수가 없어서 더 이상 생각이 안 나네요. 자, 어쨌든 하루에 주고받는 문장이 백 개가 잘 안 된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그 백 개가 안 되는 문장 안에 한 천 개가 안 되는 단어들을 얼마나 자신 있게 쓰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적어도 일상적으로 아니면 가벼운 목적의 대화는 충분히 나누실 수 있는 거예요. 공부를 더 해야겠다는 스트레스를 받지 마시고요. 알고 있는 것들을 재활용. 지금 알고 있는 것들을 재활용해서 내가 요 범위 내에선 완벽하게 대화를 주고받겠다. 자신 있게 한마디라도 빠르게. 예. 그래서 오늘은 뭐에 대해서 배워보셨어요? 어떤 상태가 지속이 돼요? For. 어떤 기간 동안 어떤 행위가 한번 발생이 돼요? During. 여기까지 한번 보셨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죠. 수고하셨습니다.